자기 얼굴도 못 봤지? 모니터링이. 색깔 봐요, 색깔. 아, 진짜 같네. 어우, 리얼리티하다. 넌 코가 리얼리티 지금. 넌 볼터치한 것 같아.
나 볼터치한 것 같다.
자, 롤.
전 알코올 중독자예요. 5년째 못 고치고 있어요. 음주운전으로 사고도 낸 적이 있어요.
오. 아, 나 미치겠어요. 이거 쉬운 게 아닌데 이거.
우리 손까지 보여줘요?
좀 더 올릴까요?
보이려고. <laughs> 살리려고 올린다. <laughs> 살리려고 올리는 거야.
형이 열연. 아, 좋아요.
자, 갈게요. 자, 롤.
전 벌써
오, 한번 하고.
오, 우리 받아줘. 형 같이 오고 해줘.
자, 갈게요. 자, 롤.
전 벌써 10년째예요. 저는 술을 안 마시면.
자, 갈게요.
오, 해줘야 된다.
갈게요. 롤.
전 술 때문에 직장도 잘리고 이혼당했습니다.
자, 롤.
저기요. 분위기도 많이 처졌는데 이 앞에 호프집에서 소주와 맥주에 만나. 예? 딱 한 잔. 예? 분위기 띄워봅시다. 어때요?
말아 먹어!
야!
죽였어!
안주는 뭘로?
어제 이렇게 소맥 말아 먹어. 나 형님 오늘 녹화 때문에 형님 저 오늘 7시 나왔거든요.
아, 그래?